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삼월 삼일 목요일 퇴근길입니다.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팔 분을 막 통과했습니다. 훤하죠? 대낮 같아요. 도망가는 거 아닙니다. 다섯 시 삼십팔 분이에요. 아, 오늘 쎄빠지게 일했습니다. 아, 요가 먹으려고 조금 늦게 출근했다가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아주 그냥 저 빨갱이 민주당 쪽에서는 아주 난리가 났어요. 이거 뭐 야합이다 뭐다. 아니 이재명이 이, 이 전과 사범은 어? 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 그 배신자 김동연이 아 그런 머저리하고 야합을 하, 하, 해놓고는 뭘 또 여기에 야합이래. 김동연이 완전히 머저리에 따블 십자승 됐어요. 아, 십승쯤 됐어. 아유, 머저리 모질한 놈도 그게 그 모질한 놈이지 그게. 아유, 붙어서 어디 붙어 먹어도 거길 붙어 먹냐. 아유, 너는 이제 끝났어. 이민 가 인마 이민. 모자란 놈은 티가 안 되니까요. 에이, 준석이도 이제 먹고 끝났죠 뭐. 뭐 그 기자회견할 때 기자가 물어봤잖아요. 이제 이준석이하고 관계, 그러니까 아, 그 사람이요? 무슨 얘기 했는지 난 몰라요. <laughs> 완전히 엿먹인 거죠. 따블로다. 울릉도 호박엿 그냥 두 개 주둥이에다 팍팍 쳐놓은 거예요. 이준석이. 아이고, 이준석이 옛날에 그 저 뭐 그 저거 보면은 이렇게 뭐 애들 빠는 거 뭐죠? 쭉쭉이 입에다 넣는 거 그거 빨고 있는 저게도 있던데, 사진 같은 것도 막 나돌아다니던데 거기다 그냥 엿을 두 개를 그냥 쌍으로 팍팍 쳐넣었어요. 뭔 야합이야 이놈아 야합은. 아이고 재명이 씨 <laughs> 오늘 시겁해가지고 오늘 밤부터 이제 잠 못 자겠다 이제. 대신 문재인은 조금 한숨 좀 놓을 거예요. 아, 이재명아 되면 아주 그냥 나 죽이려고 그럴 건데 그래도 철수하고 성렬이하고 단일화 해놓으니까 조금 안심이 된다. 야. 아이, 그러고 있을 거예요.
아, 유시민이 또 요거 촉새 나불나불 또, 아, 유시민이가 몇 살이나 됐어요? 육십 살 넘었어요? 육십 살 넘었죠? 그 유시민이가 그런 얘기 한 놈이죠? 육, 육십 살 넘으면은 사람 뇌가 썩는다고. 얘가 얘기하는 건 뇌가 썩어서 그런 거예요, 이놈은. 아유, 뇌가 썩은 놈. 너는 아무 말이나 해도 돼. 사람들이 다 뇌가 썩었다고 인정을 하니까. 유시민은, 유시민은 뇌가 썩은 놈이다. 그래서 아무 말이나 해도 아유, 저놈이 하는 말은 썩은 뇌에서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뭐 신경 쓸 거 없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니 똥 굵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. 그냥 간단하게. 아주 그냥 막 그냥 퍼질러 싸고 있어. 그냥 앞뒤로 다 지금 난리 났어. 또 뭐 오늘 저기 들어보니까 뭐 이재명이가 거기서 안동에서 야간 도주할 때 뭐 그 아버지가 뭐 뭐를 뭐 뭐 연초 연초 담배 그거 담배 많이 피우는 담배 많이 피우는 데인가 보요, 그쪽이. 거기 그냥 싹 그 일대 담배 그 수매 수매한 돈을 그냥 뭐 들고 튀었대나 말았대나 뭐 그런 얘기가 또 돌더라고요. 또 그런 거 보면 그거 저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? 그 뉴질랜드에서 온 애 마다신가 누구 래퍼, 걔가 잘 나가다가 그냥 그걸로 다 이제 훅 가가지고 그냥 휙 쓰러진 거 아니에요? 그 여자랑 또 누구야 그 사귀다가 그냥 또 그래가지고 그것을 그냥 타격받아가지고 째지고, 뭐 사실인지 뭔지 모르지만 뭐 그러면서 가가지고 아이 내 안동의 아들이 이런 씨. 그럴 것 같으면 막 거기 니네 아버지가 저기 한 거 그 갖다 그거 한 거나 좀 일부 좀 갚아주든가 그래요. 거기 사람들이 뭐 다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단정하는 건 아니에요. 들은 거 그냥 들은 거를 그냥 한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아우, 또 고소당할라 이재명 같아. 무서운 놈인데.
내가 그런 거 아니요. 그 저기 뭐야 그 청와대 조국 밑에 있다가 저거 잘려가지고 나온 양반 김태훈가 뭐 수사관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그 무슨 거기에 무슨 그, 그 글 쓰는 거 있잖아요. 거기다 뭐 많이 올렸다 그러더라고요. 어, 그거에 대해서 잘 아는 그 고향 사람이 한두 살 차이로 이렇게 그 형하고 이재명이하고 사이 껴가지고 뭐 그래, 그런 사람인가 보더라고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분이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. 그러면, 그러면 뭐 거의 확실하다고 해야 되나? 한번 믿을 수도, 믿어줄 수도 있겠다. 요 정도까지. 괜히 확, 확신하면은 큰일 나죠. 그죠? 이재명이가 가만 안 둘 건데. 막 욕할 건데, 확 찢어버린다 그럴까? 잘라버린다 그럴까? 막 그럴 건데. 이놈들은 자기네들이 하면 뭐, 뭐 저기고, 공동 뭐 저기고, 남이 하면은 야비고. 그러니까 니네들이 내로남불이란 거를 미국에다가 알려준 거야, 인마. 그 단어가 생겼잖아, 내로남불이라고 미국에. 하여튼 싸가지 없는 놈들이. 에이, 더러운 놈들이야, 더러운 놈들. 근데 지금 이제 이놈들 난리 났나 봐요. 그래가지고 뭐, 응? 사전선거를 뭐 엄청 한다 그러대요. 그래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나이 좀 드신 분들은 미리미리 따뜻할 때 낮에 금요일 토요일 사전선거 하는 거예요. 금요일 토요일, 그죠? 금요일 토요일 날 저거 낮에 좀 뜨뜻할 때 좀 잘 좀 챙겨 입고 춥지 않게 감기 안 걸리게. 그러고 가서 미리미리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도 이 지켜보는 눈들이 많기 때문에. 그리고 나중에 또 그날 선거 당일날 또 그냥 그 타겟 잡아가지고 어떤 일을 꾸밀지 모르니까 이놈들이. 그래가지고 저기 조금 육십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좀 주변에서 이렇게 건, 저기 해서 금요일 토요일 낮에 아침 저녁은 좀 쌀쌀하니까 추우니까 활동하기 그러니까 낮에 가서 사전선거를 좀 할 수 있도록 주변에서 저거 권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도 끝까지 방심하면 큰일 나요. 이놈들은 뭔 짓을 할 놈들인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어? 하도 그냥 저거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그냥 잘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, 이 나이롱 유튜브들은 뭐 이 정도까지만 해도 괜찮죠, 그죠? 아, 신의 한 수는 그냥 완전히 저기 윤석열 씨를 그냥 따라다니더라고요, 그냥.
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.
아이, 이번엔 좀 재미 좀 볼래나? 신의 한 수. 그 다음에 저 뭐야, 펜앤드마이크 정규재. 아이, 정규재 이 양반도 말하는 투가 마음에 안 들어. 변희재. 변희재하고 저기 가세연하고는 옛날에 엄청 친했더만 언제부터 갑자기 또 적, 이 적이 됐어요. 완전히 그냥, 아, 완전히 강용석 씨는 그렇게 세게 말을 하는데 누구죠? 김세의 대표가, 아, 그 양반은 아주 변희재를 그냥 완전히 그냥 죽, 죽탱이를 날리더라고요. 그냥. 아, 변희재를 완전히 쓰레기 취급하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같이 뭐 술도 옛날에 뭐, 뭐 어디 가서 많이 먹고 그랬다 그러던데. 그래가지고, 그리고 또 저기 가세연, 가세연하고 또 신의 한수, 예? 신의 한수하고 또 막, 예? 니네 동생이, 니네 동상이 뭐, 어? 좋니? 우리 동상이, 우리가 파는 동상이 좋니? 그래가지고 동상 가지고 또 전쟁을 한번 했었잖아요. 서로. 아이, 뭐, 신의, 저거, 저거 신의 한수 거는, 아이, 우리 동상은 무겁고 잘 만들었는데 니네 동상은, 어? 후지게 만들었는데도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, 뭐. 그래가지고, 뭐, 쌈박질을 엄청 하고, 하여튼, 그러니, 그거로 시작해가지고 신의 한 수는 완전히 홈쇼핑 됐고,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며칠 전에 저거 가세 뭐 가세는 또 저기를 팔더라고. 또 한 옛날에 한창 저 책 팔고 뭐 팠더니 요번에는 저기를 팔더라고요. 또 커피를 또 팔대. <laughs> 아, 야, 참 진짜 살다 살다. 그래도 노골적으로 그 확실히 강용석 씨가 그런 건 노골적으로 잘해. 아이, 우리 돈 좋아해요. 그리고 슈퍼챗, 저거 슈퍼챗보다는 오히려 저기 뭐야 후원 계좌로 주시는 게 더 좋아요. 슈퍼챗, 슈퍼챗 받으면은 사십 퍼센트를 유튜브가 뛰어가기 때문에요. 그냥 저기 후원 계좌로 넣어주세요. 팍팍 꼽아주세요. 그리고 또 조금 슈퍼챗 조금 쏘면 또 그러죠. 아, 이왕 하시는 거 좀 많이 좀 해주시지. <laughs> 아, 참. 그 방송도 또 자기, 자기 방송도 또 하잖아요. 가세 말고 또 따로 하나. 그거는 자기가 혼자 먹는 건가? 어떻게 되는가 모르겠네. 하긴 거기도 또 그 직원이 나와서 같이 하니까 아마 그 저기로 들어가겠죠 아마. 거기는 주식회사, 주식회사잖아요. 그 대표가 그 엠비씨 뭐 기자 출신인가? 그 양반이 대표고 강용석이는 소장이라는데 직함이 어떻게 뭐 이 등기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네. 이사로 들어가 있는지 그건 모르겠네요. 주식회사니까요. 지분이, 지분이 있겠죠, 그죠? 백 퍼센트 김세의가 가지고 있는 건 아니겠죠. 그게 뭐 많이 팔더라고 계속. 아, 그냥 잘 나가다가 그거 하는 바람에 타격이 좀 큰 것 같아요. 저 뮤지컬, 뮤지컬 박정희 하면서. 그래가지고 뭐 요즘도 뭐, 뭐 직원들 월급을 뭐 못 주, 못 줄 정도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막 뭐라고 그러더라고요. 좀 땡겨 달라는 얘기죠. 그죠? 그래가지고 김세의 씨가 뭐, 아, 자기 사비로 다 뭐 직원들 월급 준다고. 지난번에도 한번 그런 얘기가 나왔 적이 있었죠. 그죠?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 크게 하는 데가 그러니까 가세연하고 그 다음에 신의 한수, 펜앤드마이크, 그 다음에 이제 여자가 하는 거는 저기 그죠? 그 변호사 배승희, 민영삼이하고 나와가지고 봤는데 따, 따따보다 거기는 그렇게 막 슈퍼챗을 그렇게 막 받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후원 계좌는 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근데 보니까 어이 그 배승희가 하는 데가 그 채널이 크더라고요. 구독자가 그 이제 백만 다 되는 것, 백만 대군 다 되는 것 같아요. 가세연보다 많더라고요. 거기가. 거긴 좀 자극적으로도 하지 않고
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 민영삼 씨가 그, 그, 얼- 저거 뭐야, 여론조사하는 쪽 그쪽에 출신이라 그 여론 분석하는 거 그쪽을 잘하더라. 예, 가끔 보는데, 그러니까 좀 객관적으로 좀 이렇게 해가지고 평가를 한다 그럴까? 그리고 이제 가세연은 조금 이제 조금 뭐 널뛰기 하고 그냥 와 자극적인 거. 근데 요즘 재미가 없어졌어요. 저희가 안 나와가지고. 그 누구죠? 연예부장. 연예부장이 <laughs> 나와야 재밌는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그 양반이. 가끔 저 일요일 날만 자기 그 채널에서 하고 여기는 아직 안 나오더라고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뭔 일이 있는지 뭐가. 아, 하여튼 아주 오늘 하루가 재밌게 흘러갑니다. 또 저기 뭐야, 세균맨. 아니 세균맨 아니죠. 그건 전에 음, 김부겸이. 아, 김부겸이가 또 코로나 걸렸다네. 아니 삼 차까지 맞은 놈이 왜 걸려? 참네, 희한한 놈일세. 그거 어디서 걸린 거야? 그러면 같이 있던 놈들 다 저기 격리돼야 될 거 아니야? 문재인이는 안 만났나? 문재인도 만났을 것 같은데 요즘 시국에. 문재인은 안 걸렸나? 그러면 문재인도 걸렸으면 큰일 나는데 그, 그 기저질환이 있어가지고 잘못하면 그냥 돌아가시는데. 그래가지고 구 일까지 그 격리라고 그러죠? 아, 왜 구 일까지야? 구 일날이 선거일인데 십 일까지 격리하면 세균이도, 아, 세균이 아니죠. 김부겸이도 늦게 저거 투표하는 건데. 구일날 해제인가요? 구일까지 격리인가? 구일까지 격리면은 그렇죠? 투표 시간 이후에 가야 되죠? 가, 내일 한번 인터넷으로 한번 잘 뚱겨 봐야 되겠다. 그리고 그 정수기 있잖아요. 정수기 옷값 그거 그 모자이크 된 거 보니까 뭐 몇, 몇백 불 되는 것 같은데 뭐 옷이 엄청 비싼 거 많다 그러더라고요. 뭐 브랜드 샤넬 뭐 이런 거 이름도 모르는 명품들 있잖아요. 그런 게 엄청 많아가지고 그거를 공개를 하라고 해가지고 법원에서 공개를 하라고 그랬는데 항소를 했나 봐요. 공개 못 하겠다고. 그래서 질질 끌다가 이제 이게 어느 저거 어느 시점에는 이게 그 대통령 기록물로 넘어가게 되면은 오픈을 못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때까지 끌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나쁜 놈들. 아유, 그거 니네들이 공개 안 해도 저거 네티즌 수사대들이 옷만 짝짝 보면 견적 다 나와. 가격 얼마라는 거. 그래가지고 딱 더하면 토탈 금액 얼마 쫙 나와. 뒤지는 거야, 넌. 그것도, 그거는 세 발의 피여. 백신 썩어나는 거에 비하면, 비하면. 그죠? 나쁜 놈들. 아, 이제 오늘만 지나면 또 내일 주말이에요. 아, 오늘 하루도 열심히 고생하셨으니까요. 집에 가서 뭐 편히 쉬십시오. 뭐 가뿐하게 저거 파전에 막걸리 한잔 하시든가 아니면 저거 치킨에 맥주 한잔 하시든가 피로를 싹 풀어버리면서 내일 또 즐거운 주말이니까요. 저도 이제 그만 퇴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퇴근!